칠백칠십일 번 문항입니다. 일 차 부등식 다음을 만족시키는 가장 큰 정수를 K라 할 때까지 끊어볼게. 먼저 우리는요, 요식을 예쁘게 풀어서 K라는 값을 구해내어야 합니다. 칠 빼기 x 분배하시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육 빼기 삼, 일로 넘어가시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되죠? 여기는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십구, 칠이 넘어오시면서 마이너스 삼십육. 따라서 x는 마삼으로 나누시면서 십이보다 작다라는 값을 얻을 수 있어요. 십이보다 작다? 요렇게 표시 가능하고요. 이 중에 가장 큰 아이, 즉 십일이 K로구나 라는 하는 사실을 하나 깨달았어. 이 K를 여기다가 숑 집어넣고 엑스, 와이 구해봅시다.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십일. 어, 선생님 요거 그냥 바로 세 배 할게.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삼. 둘이 뺄게. 마이너스 오 와이 빼기 빼기 구 와이니까 사 와이. 십일 빼기 삼은 팔이고요. 따라서 y는 이입니다. 이 이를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x 빼기 육은 일, 따라서 x는 칠이다 라는 값을 얻을 수 있겠죠. x와 y를 모두 구했으니 문제 해결입니다. 다음으로 갈게요. 끝!